왜 또 자지 왜 나와 있어 저러고.
애도 자면 또 생각이 더 많아지겠다. 혼자.
그쵸. 참.
오만 잡생각 다 들죠 뭐.
그쵸.
저러고 있으면. 또 낮에 또 애가 그랬으니 오죽 생각이 많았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복잡할까.
냉장고?
부엌에?
소주?
아, 술은 술은 아니라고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뭐가?
뭐야?
어?
약?
약인데?
약?
무슨 약일까?
아, 지병이 있나?
19살 때 우울증 판단을 받아서 그때는 우울증 진단을 받았긴 했어도 그렇게 심하진 않았었는데 전남편 만나고 나서 외도를 했다는 걸 알고 나서 이게 우울증이 더 심해졌던 것 같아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나 진짜 한 번만 용서해주라.
진짜 나 미치는 걸 보고 싶어. 도대체 왜 자꾸 바람 피우는 건데?
아, 이렇게 아들한테도 잘하면서 왜 이렇게 바람 폈어?
내가 부끄러워야 되는데.
아, 정말 미치겠다.
이게 남편 외도가 있으면 버티기가 힘들어요. 저게 외도가 계속 반복되면은 진짜 트라우마 입어요.
왜 안 드시고?
그걸 왜 안 먹어? 필요할 때 먹어야지.
많이 힘들어서 약을 먹으려다가
왜 먹어야 되지 않아요?
다시?
사실 약 때문에 벌어진 일이 많았었어요. 저도 그러다 보니까 많이 지치더라고요.
응?
그래서 남편이랑 잘하게 된 거야?
그때 이혼하고 나서 너무 이제 혼자 감당하기도 그렇고 이제 힘들기도 해서 그때 솔직히 약을 좀 많이 먹었었어.
응?
이게 약 기운이 아직 몽몽하기도 했었고 근데 또 이대로는 끝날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해서 그래서 약 기운에 또 걔네 집 찾아갔지.
왜 또 찾아가? 아유.
약 기운에 전 남편이 없는 집에 몰래 들어간 게 걸렸고 그걸로 주거침입이랑 재물손괴죄랑 해가지고 고소한다고 해서 그 제가 양육비 그 합의서를 썼다고 하는데 저는 거기에 제가 사인을 한 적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아.
보여달라고 얘기는 했는데 법원 가서 본인이 가서 서류를 받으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걸 찾아봤는데 안 나왔어요. 왜냐 사건 번호를 몰라가지고.
그 당시에 합의서를 써준 기억이 전혀 안 나요?
저도 당시에 약 기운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가 아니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주거침입으로 판결이 나면 벌금형이 나올 수 있다고도 하고 근데 제가 지금 당장 벌금이 나오게 되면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솔직히 두려운 마음으로 아이 아빠한테 합의서 보여달라고는 더 얘기를
안 되니까? 괜히 합의서 보여달라 그랬다 다른 거 돈 내야 될까 봐?
네. 그날 이후 혹시 모를 상황이 벌어질까 봐 두려워서 약을 끊고 지냈어요.
에휴.
근데 저거 그냥 본인이 끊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사 처방 받고 해야죠.
위험할 텐데.
그냥 포기하고 있는 상태지 뭐.
그래도 이제 좀 더 커가고 있는데 그래도 뭐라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솔직히 뭐 지금 변호사 구하려고 해도 그렇게 경제적으로 뭐 여유 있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막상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막상 막 소송하거나 하면은 또 내가 또 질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냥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또 괜히 소송 시작했다 더 불리해질까 봐 아예 시작을 못한 것 같아요.
겁이 나겠지.
겁나지.
겁나지.
무섭죠.
자기가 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히 모르니까.
양육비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고 약은 끊고 싶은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에휴.
그 되게 웃긴 게 아까는 뭐 아이한테 굉장히 잘했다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아이한테 잘하고 뭐 아이한테 정이 있는 사람이 양육비를 안 줘요? 그거는 뭔 경우죠?
달라고 얘기는 해봤어요?
딱 한마디가 네가 키우기 힘들면 오늘이라도 보내라.
뭐야, 그건 아니잖아요. 보낸다는 얘기가 아닌데.
솔직히 아이를 혼자 키우는 게 버거운 건 맞는데 한 번도 아이를 보낸다는 생각조차를 안 해봤어.
근데 그게 위험한 게 뭐냐면 아예 그냥 억하심정으로 보내는 경우 있어. 너 키워봐. 고생하면 얘가 이제 항복하고 오겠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남편이? 야, 너희 엄마가 너 버렸어. 그 아예 애 방치해요. 애 완전 망가지고 우리 양육비를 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내가 엄마가 아, 제가 성급했습니다. 양육비 양육권 다시 오게 해주세요. 그럼 법원에서 엄마 편 안 들어줘요. 일단 줬잖아요.
섣불리 하면 안 되겠네.
저는 그것도 말이 안 된다고 보고 이 양육비는 이거 함부로 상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단 사인했으면 성인이 사인했으면 법적인 책임을 져야 돼요.
아.
아,
그러면 세상에 합의서라는 게 필요가 없잖아요. 다만 양육비는 예외가 있습니다. 뭐냐면 사정 변경이 있으면 그래 나 도장 찍은 거 맞는데 그때는 성급했고 지금은 사정 변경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사정 변경을 해서 법원에 소송을 하는 거예요.
어.
양육비 변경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법원이 웬만하면 받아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산책 나오니까 좋아?
집이야 비요해.
아, 진짜?
응.
공원이나 놀이터를 가는데.
그러게, 놀이터는 안 가고.
이 집에서 전 남편하고 같이 살았었는데 안 좋은 기억만 있고 이사 가고 싶은 아파트를 구경하러 갔어요.
아, 잘했다.
잘했다.
아예 살던 동네를 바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분위기 전환.
그렇죠. 환경을 바꿔보는 것도 좋아요.
지금 현재 이 집은 LH이고 네.
전세?
이것도 LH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LH에서 한부모 가정도 되게 뭐가 많더라고요.
솔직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랑 뭐 그래봤자 편의점만 있는데 제가 이사 가고 싶은 집은 초등학교도 있고 또 유치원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태권도도 있고 또 병원도 있어서.
맞아요. 애 키우면은 환경에 되게 민감해지죠.
근데 여기 아파트 막 크지 않아? 어때? 예뻐? 막 나무도 이쁘고 막 나무도 있네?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 괜찮지 않아? 너는 1층이 좋아? 여기 높은 데가 좋아? 그리고 여기 막 크지 않아?
근데 엄마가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주지 왜?
어때? 예뻐? 막 여기로 이사 오면은 여기 태권도도 다닐 수 있어.
태권도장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중에 크면 축구할 수도 있어.
아들은 별로 관심 없고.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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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 어때? 봐봐, 봐봐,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때, 어때? 괜찮아? 그리고 아파트도 이쁘지 않아? 그치?
이 대화가 불편한 거예요, 지금.
불편해.
아이는 아빠랑 살던 집인데 이사 가면 아빠 어디로 와 생각할 것 같아서.
어허.
애들은 그래도 이런 거 보면 좋아하지 않아요?
아, 그렇지. 놀이터에는 못 참지. <laughs>
뛰어? 뛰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조심해.
엄마가 젊으니까 잘 뛰어다니는구나. 성우 씨 힘들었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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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잡아? 잡아? 그러면은 여기로 이사 올까?
<laughs> 뭐라고 대답할지. <laughs> 넘어갔어, 넘어갔어.
네, 애들은 참 단순해.
<laughs> 그러니까.
결국 여기 이사 올게요가 됐어요. <laughs>
이사 온대.
오, 아파트가 한눈에 들어오네.
조금 더 비싸겠다.
비싸겠죠.
그러게 아무래도 인프라가 있어서.
돈이 필요하죠.
핸드폰.
왜? 뭐 하려고?
뭐 아파트 시세 알아보려고.
금융 파트너 저축은행입니다.
은행?
대출 받으려고?
대출?
현재 이사 갈 돈이 부족하고 100만 원에다가 거기서 또 이사 비용까지 있다 보니까 한 250만 원 정도 필요하긴 한데.
250만 원 이상 있으면 갈 수 있어요?
대출 받으면 저 어떻게 갚어?
금리가 엄청 비쌀 텐데.
그 다름이 아니라 지금 현재 개인회생 대출로 해가지고 지금
대출 문의해 주신 거예요?
네, 맞아요.
아휴.
생활비로 부족해가지고 좀 대출을 받았던 것도 있었는데 그게 좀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게 됐어요.
아,
이용 중인 대출 어디 얼마 있으세요?
지금 랑요 지금 대출 지금 이용 중이에요.
금액이 어떻게 되시죠?
지금 500이랑 600이 있어요.
혹시 최근 3개월 이내 대출 받으신 적 있으세요?
이제 3개월 이제 조금 지났을 거예요.
좀 지나신 거예요?
네.
어우야, 저 돈이 꽤 크구나.
매달 25만 원. 아, 또 이사를 가려고 또 대출을 받는다?
너무 막막하다 저거는.
대출이 개인 신용도를 보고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개인 회생 중에도 대출이 가능합니까, 변호사님?
여러분이 만약에 은행이라고 생각해요. 은행의 직원이다. 근데 대출 받으러 온 사람이 지금 개인회생 중에 그럼 꺼주실 건가요?
안 해주죠.
안 해.
당연하죠. 근데 이럴 수는 있겠죠. 제가 이율을 다른 데보다 2배 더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겠죠.
그러면 해주죠.
그러니까 그럼 똑같아요. 이율이 완전 높겠죠. 그걸 부담하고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빚이 많아지면 내 인생의 빛이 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해결을 하셔야 돼.
이게 이자가 또 불어날 테니까.
네, 그러면은 혹시 저축은행 그러면은 몇 군데라도 혹시 신사 넣어볼 수 있나요?
접수는 가능하세요, 고객님. 근데 부결 가능성이 있으셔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되시는 부분이시고.
지금 대출을 받는 것 자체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네요.
이미 나가고 있는 대출값도 문제지만 전 남편한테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도 커서 무리인 줄은 알지만 대출 심사를 진행했어요.
이사는 너무 가야겠고.
어떻게 해야 돼? 이사 가지 말라고 말릴 수도 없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 답답하겠다.
시작하다.
어?
어? 불이 왜 켜져 있지?
누가 있나? 누구야?
누구야?
뭐야?
응?
남편?
아빠야?
아빠 온 거예요? 애기가 불러서?
아, 설마.
아니 너무 편하게 있잖아 지금.
그런가?
남자친구 일리는 없을 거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네.
닮았어요.
전 남편?
어?
아, 설마.
깜놀. 뭐야 이건?
다 알아.
뭐야, 진짜 아빠 맞아요?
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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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